이 문제는 우리가 항상 풀던 문제의 포인트랑 똑같다는 거지. 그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지면 되는 건데 a가 이미 양수였는데 거기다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얘는 음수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그걸 뒤집은 녀석에다가 어차피 뒤집어도 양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이면 다시 뭐가 되냐면 얘도 음수가 되는 거지. 그럼 얘는 음수 더하기 음수가 되는 거니까 음수가 나온 거니까 앞에다 뭐 붙여야 되냐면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거지. 그치? 따라서 근데 나는 추천하는 게 물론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가로를 먼저 빠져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는 거겠지. 그치? 그럼 풀풀로 바뀌는 거고, 그 다음에 얘로 해볼까? 얘는 이제 따져야 돼. 그러니까 얘는 양수인 게 지금 확실하지. 그치? 근데 마이너스 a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제 마이너스가 붙었는데, 근데 지우가 이거 생각해달라 그랬어. 여기 2분의 1이지, 그치? 여기 2분의 1인데 뒤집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2가 되는 거지. 그럼 따라서 얘가 양수긴 한데 더 큰 양수지. 따라서 얘는 뭐가 되냐면 양수 빼기 음수가 되는 거니까 걔는 양수로 나와야 되는 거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1이 그대로 나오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무조건 안쪽에 가로 있으면 플러스로 바꾸기로 했지, 그치? 그리고 나서 2a가 빠져나왔는데 a가 이미 양수인 거 확인돼 있잖아, 그치? A가 양수인 거 확인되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지. 그러면은 여기서 a가 하나, 3개에다가 하나 빠지는 거니까 2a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a분의 2, 요게 이제 답이 되는 거겠지.